sl43 요거 모델은 또 일반형 모델이고요. 옵션이 좀 빠졌습니다. 일단 요게 일반형 휠이고요. 예, 블랙 휠이 추가가 되면 이제 뭐 좀 육십삼 에이엠지처럼 좀 공격적인 휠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맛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뭐 요 일반형 모델도 괜찮긴 하지만은 일반형 요 모델도 지금 출고가 바로 되고, 요 모델은 또 레드 시트에 블랙탑입니다. 뭐 레드탑도 이쁘지만 요 블랙탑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박스터가 너무 많이 다니, 다니기 때문에 좀 박스터처럼 좀 많이 다닌 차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 sl43 하시면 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이천 씨씨기도 하고 뭐 에이사오에 들어가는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백 마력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차는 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기도 하고, 지금 요 모델도 이십육 년식 모델이 나왔어요. 이십오 년식도 있고 이십육 년식도 있고, 근데 할인받고 구매하실 거면 좀 이십오 년식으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. 타보니까 또 굉장히 좋으니까요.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 딱 일억 중반대라서 더 타기 좋은 모델이라 좀 박스터 사실 바에 아무래도 좀 sl43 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네. 차가 좀 뭐 빠른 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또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sl43 AMG 모델.